와, 앨리스 진짜 세다.
내가 봤을 때 깻잎 한 장 차이로 진 듯?
리얼 리얼.
눌러서 살려! 우리 레 살려! 우리 레 살려! 레 살려!
아깝다. 죽고 누를걸.
아! <laughs> 꽃핀 너무 잘했는데.
리얼 리얼.
정글 파업합니다.
<laughs>
더 이상 할 수 없어요.
<laughs>
저 그게 낫겠다.
뭐야, 너 탁 할래? 탁 가서.
어.
어.
정글 파업.
지금 발에 땀 나서 지금 큰일 났어. <laughs> 발 뜨거워 불났어.
<laughs> 나 이기는 라인이 없어서 정글 너무 힘들어.
<laughs>
야, 킬만 안 주면 되는 거지, 정글은?
뭔 소리야? 아니, 그냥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오케이.
죽음은 바람과 같지. 늘 내 곁에 있으니.
따다다다다당.
야호. 우야호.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그래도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다.
무야호
지더라도 지더라도 즐거운 야스오.
<laughs>
무야호. 그래서 우리 bottom spell 아까부터 왜 그래 그러는 거야?
아니, 힐 안 드세요.
뭐,
아니야, 내가 탈진 들라 했는데 저 맞으셨어.
아, 그랬어요?
네.
아, 허, 저 친구는 렐 스킨 샀네.
대포를 안 드셔.
어, 어,
왜 대포를 안 드셔요?
어.
내가 보니까 설백님 아까 저렴한 거 좋아하시더라고.
아, 대포.
맞아, 대포 두고 원거리 먹고 이러더라.
아. <laughs>
붕어야!
사람 입맛이 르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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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응, 알아, 알아.
도망가시.
감. 죽었어.
안기에.
아이,
바로 했으면 둘 다 살고 다 잡았는데.
오, 우리 하나, 솔킬.
<gasps> 안 돼.
아, 렐 스킬을 모르겠어.
그부 내려가, 그부 내려감, 그부 bottom 감.
나 미드 올라가 갈 데가 없네? 용이나 먹어야겠다.
오, 골든 정답.
네, 제가 죽겠어요.
사렙인 줄은 몰랐네요.
<laughs>
하지만 마음만은 참된 정글이었다.
골든 오답이었네.
아, 이게 죽어. 아, 이거.
아, 까비.
그부.
그거 뭐야?
그도 용.
나도 끼어야지.
바텀 올라가요, 위로?
빨리 미드.
아, 궁이 없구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떨어졌다.
아, 봐줘. 안 돼.
아, 이거는
어,
죽겠다, 이거.
저 뒤에서 물렸는.
각자 살으셔야 됩니다. 4인.
<laughs>
<laughs> 누구 건방져!
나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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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궁 없어? 어어.
마셔!
어.
아, 마나 없다.
블루 노플.
나한테 왔었어, Q 키고.
뒤로 이제 빠졌을 것 같은데.
어?
응. 거기까지 왔었는데.
Hello, hello. 아, 앉아, 머리가.
아! 갑자기 룰루가 나버리고 혼자 넘어갔어.
아니, 나는 넘어질 줄 알았어.
<laughs> 아이고.
아, 미친놈들아, 그만 좀 쳐!
다 넘어졌네.
<laughs> 물랑.
나 없어졌는데?
아, 나 이거 또.
나 그부 평타에 죽었어. 그냥 평큐에 죽었어. 뭐해. 어디 갔어, 나. 와, 그부 나 평큐에 죽었어.
너 못 도와줌?
와, 너무 무섭다.
<gasps> 개쩔어.
에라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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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 너무 싫다.
어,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스킬은 모르겠는데 자꾸 캐릭터를 멈춰.
도망쳐, 꽃핀. 줄 몰랐으면 진짜 내가 미안.
스킬 3, 바로 감.
내가 터졌으면 안 됐는데.
달려.
에라이 자식아.
나이스! <laughs> 이크. 나이스. 그브?
우리 레드 들어간다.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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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브.
우리 레드 들어간다. 이거 와야 돼, 와야 돼. 야수 와야 돼.
그브, 그브.
누가 커진 거지?
잡았어, 일단. 좀 작은 거. 누가 커진 게 뭐가 중요해. 아무튼 누군가 커져서 이겼으면 됐지.
<gasps>
인정?
여기, 그브.
아니, 평타 몇 대 맞았다고 체력이.
바론, 바론,
오케이.
나이스.
바론.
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부한테 평타 한 3대 맞으면
아무튼 누군가 커졌으면 된 거야.
아, 그랬으면 됐지.
죽겠는데?
아니, 나 무슨 소리야, 코시님.
응.
저는 평큐 맞으면 죽어요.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나 그부가 너무 무서워.
반대 무서워요.
걱정 마, 내가 지켜줄게.
아, 든든해, 꽃핀.
두근, 두근두근.
아!
집 갔다가 우리 대포 있으니까, 우리 바론 있으니까 대치만, 대치만. 나 집 갔다가 바로 올 테니까.
어?
어, 어, 나이스.
아, 나 또 점멸 써버렸네. 왜 이걸 이렇게 내붙냐.
와, 아니 그부한테 궁 맞으니까 사라지는데?
나 진짜 공 잘 썼다 생각했는데 우리 야스오가 사라져서 들어갔는데.
리신! 리신, 아이고.
아, 나 이거, 아, 너무, 아, 아, 아,
아니, 그부들이
말 못해.
진짜 빨리
아,
감당이 안 돼.
빠르게 빠르게.
야, 이건 좀 나한테 좀
아, 그부가 너무 세서. 아, 근데 진짜 방금 나 깜짝 놀랐어. 코시님, 우리 저 진짜 잘 들어가지 않았어요.
5명 컨트롤하기 너무 힘들어.
아.
롤은 나의 친구.
뚜뚜뚜뚜뚜뚜뚜뚜.
레드가 없는데요?
롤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아.
<laughs> 선생님 레드가 없어요.
그거는 좀 살짝 사고가 아니었나.
어, 레드? 아, 그 레드는 그브가 가져갔단다.
이쪽으로.
제 레드 찾아주세요.
<laughs> 좀만 기다려. 레드 말고 블루는 어때? <laughs>
야스오는 블루가 필요가 없어요.
뭐?
이거 오리아나 bottom 밀고 바론 준비하죠.
예. 나 테리스니까.
그거 지금 그 웨이브 밀고 다음 웨이브까지 민 다음에 올라오면 될 듯. 걸어서.
음.
아, 미드에서 안 싸웠으면 좋겠어요.
미드 갑니다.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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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와우.
으아.
와우.
아이고.
아! 으아!
어.
스턴 지대로 맞아버렸다.
<laughs> 안 돼, 끝났어, 우리 게임이.
안 돼.
네. <laughs> 아쉽다.
아.
까비.
까비.
우리 있을 때 싸웠어야 되는데.
야, 그리고 나,
이거 중간에 그냥 tel 타고 왔어야 됐었어. 어쩔 수 여기까지만 합시다.
와, 한 판도 못 이겼다.
<laughs> 자랭 한 판도 못 이겼나?
어, 오늘 <laughs> 아니야, 그래도 서포터들 치고는 <laughs> 열심히 했어.
어,
아, 너무 비등비등한 게임을 하자.
어, 진작 오리아나 같은 거나 할 걸 그랬어.
리신이 39,000 딜을 넣었는데.
<laughs> 오수, 고수.
수고.
고생하셨어요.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아야.
재밌었습니다.
있었어.
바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